삼 번 허무한 시절 지날 때. 코드 변환이 많아요. 근데 계단식 코드여서 어렵진 않습니다. 허무한 시절 지날 때, 깊은 한숨 내쉴 때, 그런 풍경 보시며 의식하는 분 있네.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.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. 예, 이렇게 됩니다. 뭐 눈치채셨겠지만 첫 번째 했던 마지막 부분에 깊은 한숨 G 마이너, F sharp, F 마이너 둘, E 마이너, G 마이너 요거입니다. 요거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겁니다. G 마이너 하나, F sharp 마이너 하나, F, F 마이너 둘 이렇게 됩니다. 요게 두 번 나오고요. 그리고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요. 성령이 오셨네, 성령이 오셨네. G 마이너 바로 F 마이너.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부분 있죠. 여기서는 G 마이너에서 바로 F 마이너로 갑니다. 요거 두 개만 빼면 요게 또 반복됩니다. 그래서 내려오는 코드들, 한 박자씩 변환되는 코드들 연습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